안녕하세요. 오랜만에 고데기도 다 하고 화장도 다 한 모습으로 카메라 앞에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추석 잘 보내셨나요? 저는 추석 동안 잘 먹고 잘 자고 사실 감기도 걸려서 목소리가 조금 걸걸하긴 한데 그래도 나름 연휴 잘 보냈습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카메라를 틀어봤어요. 그 제품은 바로 무엇이냐? 짜잔! 보다나 컴팩트 판고데기 28mm 파우더 블루 제품인데요. 보다나가 원래도 물결 고데기가 되게 유명한 거 아시죠? 그래서 저는 이 브랜드의 물결 고데기도 평소에 잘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 컴팩트 고데기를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이 제품은 이름과 같이 진짜 사이즈가 컴팩트해요. 어느 정도냐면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빗인데 고데기가 빗만 하죠? 근데 빗 사이즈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아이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이폰보다 조금 더 커요. 제가 평소에 잘 들고 다니는 가방이에요. 이게 진짜 조그만하거든요? 조그만한 대신 많이 들어가긴 해요. 회사 갈 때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이 고데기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쏙 넣어줍니다. 진짜 쏙 들어가요. 여기. 그래서 여행할 때는 물론이고 그냥 평소에도 고데기 자주 하시는 분들 아니면 외출할 때 고데기를 한 번 더 할 필요가 있다 하는 날에 들고 나가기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프리볼트 제품이라 돼지코만 있으면 해외에서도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열판 잠금 락 기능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은 락이라는 버튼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락을 걸면은 얘가 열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열리지가 않아가지고 안전하게 보관이 가능하다는 점이 진짜 좋았고 오픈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오픈을 해주면은 다시 열립니다. 그리고 고데기 할 때 가장 중요한 거, 선이 계속 꼬이면은 하다가 풀어줘야 되고 해야 되는데 이거는 360도로 돌아가는 선이어가지고 고데기를 C컬을 하든 S컬을 하든 자유롭게 여기가 회전이 되기 때문에 하다가 풀어줄 필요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가끔 저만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콘센트를 안 뽑고 나간 것 같아가지고 걱정이 될 때 있잖아요. 아, 고데기에 불 나면 어떡하지? 이거 계속 불타고 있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하잖아요. 저 파워 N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용 후 1시간이 지나면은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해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저처럼 항상 콘센트는 껐을까 불안한 이런 사람들이 사용하기 진짜 좋은 제품인 거죠. 1시간만 지나면은 꺼질 테니까 나가 있는 내내 불안하지 않아도 되는 거잖아요. 물론 사용하고 잘 정리를 하는 게 가장 베스트지만 정리를 해도 불안한 사람들에게 진짜 완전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자 기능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 고데기 사용해서 어떻게 스타일링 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보시다시피 저는 엄청 생머리예요. 그래서 지금도 그루프를 해서 앞머리가 이 정도 뽕이 있는 건데 원래 그루프를 안 하면은 앞머리가 이런 식으로 완전 앞으로 쭉쭉 뻗는 그 정도의 직모거든요. 저는 평상시에 회사 갈 때 빼고 이제 어딜 나간다, 놀러 간다 싶으면은 무조건 고데기를 해주고 있어요. 지금 제가 셀프로 머리를 자르면서 레이어드가 좀 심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 뒤로는 그냥 C컬이 가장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C컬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고데기 켜주고 이 고데기는 컴팩트 고데기인데도 불구하고 온도를 160도, 180도, 200도 3단계에 나눠서 맞춰서 쓸 수 있거든요. 대체로 저는 온도를 가장 낮게 사용하고 있긴 한데 오늘은 영상의 컬이 조금 더 잘 나와야 되니까 180도까지 해서 사용을 해볼게요. 그러면 온도가 올라가는 동안 같이 사은품으로 들어있었던 집게핀 사용해서 머리를 반 나눠줘 볼까 봐요. 온도 다 올라온 것 같아요. 그 고데기 알죠? 고데기 온도 딱 올라오면 냄새부터가 다르답니다. 조금 잡고 C컬. C컬 같은 경우는 하고 이렇게 둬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손가락 넣고 이렇게 열 조금 더 잘 받으라고 손으로 한번 잡아주고 얘도 고데기가 조그만한데도 컬이 진짜 잘 들어가요. 그러면 벌써 이쪽 머리 끝났죠? 거울 안 보고 카메라만 보고 했는데도 잘했죠? 그럼 이제 나머지 반 있는 거 빼어가지고 질 한번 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레이어드가 되게 심하게 돼 있는 편이어가지고 비슷한 길이 애들 이렇게 묶어서 그리고 여기도 손가락으로 한 번씩 잡아주고 여기도 비슷한 길이 애들끼리 이렇게. 그러면 나머지도 빨리 다 해보고 올게요. 짠! 앞머리를 빼고 왼쪽 오른쪽 다 고데기를 하고 왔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고데기를 다 했으면은 저는 요 옆에 머리 있죠? 바로 귀 옆에. 여기만 이렇게 한 번 더 뽕을 넣고 손으로 열을 넣어서 조금 이렇게 여기를 붕 뜨게 만들어요. 이게 이렇게 착 달라붙어 있을 때보다 여기가 이렇게 붕 뜨면은 조금 머리숱도 있어 보이고 괜찮더라고요. 그럼 이쪽도 똑같이. 그리고 앞머리. 전 앞머리는 전체로 잡고 이렇게만 해주고 말아요.
고데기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C컬 고데기를 해야지 이렇게 층진 머리가 잘 보이더라고요. 잘 보이시나요? 그럼 스타일링하는 영상까지 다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보기란에 상세 링크도 같이 적어둘게요. 그러면은 이 제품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클릭해가지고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금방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